지율아 놀자 했던데 저 오늘은 제가 어, 회오리 타고 저번에 실패를 어떻게 그래서 제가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운이 나쁘지만 좋아가지고 한번 들어왔는데요. 벌써 핑크색으로 왔고요. 음, 또 떨어지면은 확폭발인데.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아직 핑크야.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나 진정해. 아, 아. 근데 저거 머리 쿵 하는 게 엄청 좀 어렵네요. 아, 아, 어떻게 올라가지? 다시 봤습니다. 오, 오, 어, 어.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졌죠? 아, 좀 화가 생긴다. 응. 아, 다시 봤습니다. 응, 응, 제발, 제발. 벌써 저쯤, 뭐, 어? 신중해, 제발, 신중해, 신중해. 신중해, 나 신중해. 정말 신중하다. 나 진짜 신중한다. 응. 이렇게 좀 끝에서 이렇게 뜨면 잘 되네요. 오, 오, 여러분 벌써 봤습니다. 하다 보면은 된다니까요? 오, 오, 뭐야. 다섯 칸이다. 아, 저번엔 킬파트 때문에 계속 죽었었죠. 음. 원킬 때문에 계속 죽었었어요. 그래서 편집하기엔 좀 애매했어요. 어, 오. 저번에 여기서 죽은 경험이 있어서. 어? 뭐야, 통과인데? <gasps> 여러분, 오늘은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깨기가 목표인데. 와, 벌써 여섯 칸이나 됐네. 아싸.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저기 삼겹살 시켜줄까?
뭐야?
삼겹살?
응. 이게 있어.
음, 지안 치킨 먹고 싶어.
치킨?
응.
오빠 좀
오, 오,
치킨은 너 그거 안 먹어.
오. 긴장하지 마. 오.
그때 뭐 시켰어?
여러분, 오늘은 운이 제대로 좋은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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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서 조금 걱정이요. <gasps> 파란색 일곱 칸인가? 잠깐만. 여섯 칸이잖아. 왼쪽으로는 잘 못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왜라?
응?
아니, 이거 봐.
우와.
이거 왜 뜯었는데 이게 빠졌어.
우와,
이거 할 수 있는데 힘이 들어가야 돼.
떨어질 뻔했어.
보자.
오!
하다가 떨어지면 안 돼.
저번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면 그건
저번에 할아버지가 사준 거 그런 치킨 사줄까?
아.
응.
양념돼 있는 거?
응. 저번 할아버지가 시켜서 너
거기다가.
오!
있어가지고.
점프가 안 눌려졌어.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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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다리, 조심해. 야, 돼요.
짜잔.
어, 긴장하지 마. 이제 왜
응, 책상에
거의 파란색이네. 어, 어, 엠, 엠. 왼쪽으로 일곱 칸 하다 보니, 아, 뭐야. 우와, 오, 오, 응. 여러분들. 지금 다섯 칸 넘었죠? 아, 튕기네. 컴퓨터로 하는 걸로 하면은 더 쉬운데. 아닌가? 아, 이건 그냥 자물쇠로 하자. 뭐야? 자물쇠로 안 되는데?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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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오, 됐다.
투, 투, 두, 오. 이제 원킬은 끄떡없죠? 아니야! 아, 아까 전 떨어진 대로 다시 와버렸네. 아닌가? 아니네. 아! 응, 응. 전 진짜 거기까지인가 봐요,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여러분, 꽤. 아, 이 탄은 진짜 성공해야 되는데. 이러다 백 탄까지 나온 거 아니야? 응. 진짜 여러분 편집할게요. 자, 하, 저기 오럽 하는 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아까 전 파란색으로 떨어졌죠? 어, 그 다음 색 여덟 칸만 성공하면 되네. 이번에는 시프트 락을 이렇게 하면은 더 쉬워졌네.
아, 근데
호, 호, 타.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에요. 오늘 안에 마무리 해야 돼요. 아, 진짜. 아, 원킬만 이제 제발 나오지 말자. 회오리만 나와라. 아, 그 위가 끝인데. 우와! 아, 여기까지 돼야 되는데.
시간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됐다!
음, 어떡해.
됐다고 그렇게 좋아하시면
엄청 안
안 돼요.
나,
이거 지금 나 태초로 가는 거예요. 응?
음,
아, 저 못하겠어. 아, 태초 갈 것 같아. 태초 로고.
엄마 이거 해줘. 이거,
뭐를?
저거, 이거 투명한 거 빼고 이거, 이거 빨간색 빼.
여러분 보세요. 와, 대박. 아, 뭐야. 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너 노는 거 다 치워.
음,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로 와서
아빠
투명길인가?
싶다. 근데 이것도 조금.
엄마 다 못 빼. 머리 잘라야 돼.
응?
아!
안 빠지네.
아이고 내 머리야.
머리 자르면 여기 다 잘라야 돼.
아니 잠깐만! 아!
자른다고?
하, 여러분 잠깐만.
여기 인형 머리는 엄마 너무 어렵다.
아! 여러분 퇴출 떨어졌어요. 여러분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하, 이러다 삼 탄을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삼 탄에서 만들게요. 영상. 아, 언제쯤 갈 수 있지? 한 번 더 지금은 연습할게요. 그러면은 삼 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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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